예, 나한테 해를 끼친 사람에게 분노가 일고 복수하고 싶어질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뭐 마음대로 하면 되겠죠.
아, 그 사람한테 욕하고 왜 나한테 해치켰나 막 이렇게 해도.
네, 해보고 일단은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나한테 또 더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또 그때 가서 하면 되고, 사실은 뭐 이 세상 윤리적으로는 뭐 참아야 되고 원수를 사랑해야 되고 갖가지 그렇게 계명을 주지만은 그거 그렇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우선은 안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라도 하면 내가 좀 화를 면할 수는 있겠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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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지나가는 사람이 내한테 시비한다고 같이 싸우면은 결과적으로 좀 이 세상에서는 힘든 결과를 불러올 수가 있겠지만은 이 마음 공부 차원에서는 뭐 이래라 저래라 그건 세상 법률 공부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야 된다면은 그거는 세상 변호사 불러서 일 해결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이제 그런 차원은 아니고 열매님이 지금 마음 공부 차원에서는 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할까?
예, 그쵸. 예,
이 어떻게 할까가 이 잘못된 질문이에요, 사실은.
예,
이 모든 게 그냥 그대로 기독교적인 말로는 그리스도의 계시고 뭐 불교적인 말로는 뭐 부처님의 자비고 그런 걸 내가 내한테 유리하게 내 중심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문제가 끝없이 생기고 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또 갖가지 수단을 강구하느라고 한 번도 제대로 쉴 수가 없습니다.
예,
날 해치는 사람 어떻게 할 건가? 그거는 애시당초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
예,
지내보면 그 사람이 또 내한테 이 세상 말로도 뭐 인생지사 새옹지마라고 해를 끼친 사람이 나중에 보면은 나에게 가장 도움을 많이 준 사람일 수도 있고, 우선 당장 그 내한테 뭐 손해가 있다, 이득이 있다.
예,
나한테 이득을 줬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, 뭐 손해를 끼쳤다고 돼서 또 그 손해도 아니고, 좀 우리가 시간만 좀 지나고 보면은 영 계산 방법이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생각 자체를 돌이켜서 가장 확실한 거는 그 뭐 우리가 손익 계산을 하고 어떤 방법을 계산하는 거는 어디까지나 이 꿈 같은데 망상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지 그 정신을 차려서 제정신에서 보면은 손해 끼친 것도 없고 또 손해 봤다 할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.
예,
그런데 또 뭐 우선 또 살아가는 데는 살아가는 대로의 또 수단 방법이 있고 해서 이제 가끔 사람들이 그런 방법론을 찾는데, 그거는 뭐 수만 가지 방법이 있고 또 경험해 지나다 보면은 결국은 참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없다는 그런 또 일반적인 대답도 있으니까 그러면 손해가 손해가 아니고 조금만 한숨 돌이켜서 돌이켜보면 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
예. 예.
꿈같이 지나가 버리니까.
예, 그쵸.
거기에 내가 자꾸만 생각을 하고 그게 실제로 있었는 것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그걸 들고 씨름하면 씨름할수록 문제가 점점 더 커져 버려요. 커져 보이죠. 더 심각해 보이고 생각할수록 화가 더 날 수도 있고 <laughs> 이렇게 되면은 이 수렁이 이제 빠져들어가는 거고, 그때 이제 우선 늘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든 게 뭐 해를 끼쳤다, 뭐 원수같이 보인다.
예, 그쵸. 예.
그것도 우리가 말을 잘 풀어보면은 진짜 말은 다 내 생각이거든.
예.
원수라고 생각하고 나에게 해를 끼친다고 내가 생각하고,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영어 문장에서 왜 I think 앞 다음에 모든 말이 뒤에 걸리는 거란 말입니다. 나는 생각하기를, 말을 끝까지 잘 들어보면은 나는 생각하기를 아까 뭐라고 했어요? 나에게 저 사람이 해를 끼치는 사람이다. 그건 내 생각이잖아요.
예, 그쵸.
어? 그 사람이 나는 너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야 하지 않았잖아.
예, 그쵸.
응. 여기까지는 내 생각에 불과한 거거든. 모든 게 부정적인 생각이든 뭐 긍정적으로 저 사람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야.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야. 그것도 결국은 내 생각이잖아.
예.
그죠? 뭐라고 정해진 건 없잖아요.
예. 예, 그쵸.
그리고 그 생각은 어디까지나 생각이잖아요.
예.
거울 속에 비친 그림자나 뭐 꿈속에 본 거나 똑같은 그런 거니까 그걸 우리가 분명하게 해나갈 때 어떤 문제가 이 세상에서는 안 생길 수는 없는데 거기에 내가 자꾸 끌려가는 일이 그 시간이 줄어들고 나중에는 막 사건 발생과 동시에 이 답이 적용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게 자유로워지죠.
예.
점점 조금씩.
예.
한꺼번에는 안 돼요. 살아왔던 과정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게 이제 답은 되는데 이 답이 내한테 현실이 되려면은 아무리 좋은 약도 먹어야 효과가 있듯이 이게 현실이 돼야 되거든.
예, 그쵸.
그냥 이론으로 머무는 거는 고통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그래 아무런 유익이 없죠.
예.
그렇지만 또 자꾸 들어야 돼요. 말씀은 자꾸만 듣다 보면은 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점점 그것이 내 현실로 됩니다.
예.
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듯이 이 자꾸 들어야 돼.
화가, 예. 화가 날수록 좋은 말씀을 많이 들어야겠네요.
예, 그 자꾸 듣다 보면은 그게 나중에는 뭐 그냥 내 말이 돼버리거든.
마음을 다스리는. 예.
내가 했는 말인데 나하고 같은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.
음. 긍정적이고 고귀한 말, 이렇게, 아니면은 뭐 좋은 문구나 뭐 그런 걸 계속 들어야겠네요.
네,
긍정 확언이라든지.
네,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한국어를 잘 해요. 자꾸 들으니까.
예.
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는 영어 공부 안 해도 자꾸 듣다 보니까 미국말 잘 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다, 뭐 혹은 뭐 깨달음의 부처님의 말씀이다 이런 거는 어떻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런 우리 진실 혹은 중도라고도 그래요. 어떻게 치우치지 않는 말 이런 말 이제 자꾸만 들어야 듣다 보면은 그게 이제 익숙해지니까 세상을 보는 눈이 말이 생각을 바꾸거든 결국은.
음. 예.
거짓말 뭐 자꾸 들으면 거짓말이 진짜로 내한테는 다가와 버리잖아요.
음. 누구를 한테 피해를 줬거나 누구한테 원망해갖고 호오포노포노에서 미안합니다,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, 뭐 고맙습니다 이런 거를 좀 들어도 좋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뭐 깨달은 사람들이 좋은 말을 다 남겨놓았겠죠.
예. 예, 그런 거 좋은 말 들으면 되겠네요.
알죠 뭐.
예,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
예, 일단 1편은 이걸로 마칠게요.
<laughs> 맞, 네, 뭐 시작도 끝도 없습니다만은 그냥 마음대로 하십시오. 네.
예.